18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침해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 왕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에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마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 대와 기병 7천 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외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색 아람 사람이 소바와 하다데세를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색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다데세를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세를 성읍 디부학과 군에서 심히 많은 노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노대야와 기둥과 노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다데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함을 듣고 그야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무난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다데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다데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노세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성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수르야의 아들 아비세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수루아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일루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 장관이 되고, 아이두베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아야대의 아들 분야야는 그레 사람과 블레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19장 그 후에 암몬자손의 왕 나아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한눈의 아버지 나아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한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자손의 땅에 이르러 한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며 암몬자손의 방백들이 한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늘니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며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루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줄 안지라 한흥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고와 마병을 쌍 내되 곧 병거 3만 이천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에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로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세의 수아에 맡겨, 암몬 자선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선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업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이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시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다 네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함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임에 하다 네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2 0장 해가 밝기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라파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라파를 쳐서 함락시킴에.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톱과 쇠 도끼와 돌 썰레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안분 자산의 모든 성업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1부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10배를 쳐 죽임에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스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 하나니 가드 사람 골리아세 아오 라흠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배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의 키큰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2 4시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하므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시나의 손에 다 죽었더라. 21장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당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를 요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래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이와 베냐민 사람은 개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해. 다이시 하나님께 아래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성견자 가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가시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삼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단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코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하니. 다윗이 가세게 이르되 내가 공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국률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러 할 때에 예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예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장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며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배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래되. 명령하여 백성을 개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양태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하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마 없어서 하니라. 여호와의 천사가 가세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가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에 오르난이 미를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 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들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살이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터 값으로 금 육백 세개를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더니 드렸으니 옛적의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에 기부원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阿弥。